친구들이 요리를 하고 있어요.
난 바나나가 좋아.
바나나?
바나나,
난 딸기가 좋아.
딸기?
딸기,
음, 사랑이는 어떤 과일이 제일 좋아?
사과,
사과! 자, 사과는 여기 이렇게 붙이고, 자, 또 하나 사과를.
치고,
그치. 자, 사과! 어? 잠깐, 이거 무슨 소리지?
기차다!
아, 알았다. 활짝 기차가 맛있는 과일이랑 채소를 싣고 온다 보다.
과일이랑 채소 이름을 불러주세요.
딸기, 포도, 사과, 바나나, 수박, 오이, 토마토, 고구마, 가지, 고추. 누에랑 콩짝콩짝
따라해봐.
신이 나서 폴짝폴짝
한글놀이 재밌었니?
두 눈은 반짝반짝
멋져요. 참 잘했어요.
내 마음은 활짝.
또 만나. 안녕.